클템과 빠른별, 헬리오스 3명이 방송에서 2024년 LCK 팀들의 티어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공통적으로 3강 T1 젠지 한화생명을 3강으로 뽑았습니다. 이어 KT, DK가 이어지는 두 팀으로 주목했고 플레이오프 마지막 한 자리를 두고 헬리오스는 농심, 빠른별과 클템은 광동을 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광동이 롤드컵 팀들과 스크림한 것을 고평가했기 때문인데요. 관계자들의 이런 평가를 보니 내년 광동도 기대해볼 만한 팀으로 보여집니다. 이어 가장 주시하고 있는 팀에 대한 질문에는 클템은 한화생명, 빠른별은 티젠한 세 팀 중에서 누가 결승에 갈지가 가장 궁금하다고 답했고 헬리오스는 KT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시청자들은 이번 스토브 리그의 승자에 대해 질문하였는데요. 클템은 스토브 승자는 T1 같다. 롤드컵 우승 멤버 모두가 그대로 간다라고 대답하였습니다. 롤판에서 롤드컵을 우승한 이후에 같은 멤버로 내년을 함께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인데요. 2013년 SKT, 2017년 삼성갤럭시 두 번 말고는 로스터가 유지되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한편 우승 이후 멘탈 유지의 이유로 2연 우승, 3연 우승하는 것은 매우 힘들지만 김정균 감독이 그 분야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김정균 감독이 T1에 오신 것도 엄청 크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젠지에 대해 젠지는 단지 평가는 좋을 수밖에 없고 이게 반대로 평가가 더 좋을 수도 없다. 도란 피넛도 애초에 엄청 잘해서 이것보다 확실히 업그레이드라 하기도 어려워. 그래서 최소 업그레이드라고 한 거고 좋게 보면 좀 더 잘할 수 있긴 한데 그냥 뭐 확실한 업그레이드라 말하기 어려워. 그렇게 되기 어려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LCK 팀 티어는 어떻게 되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